마지막으로 사단의 종이 된 자들의 결말과 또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한 자들의 대조적 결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11편 5절부터 7절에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강포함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내려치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저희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 얼굴을 뵈오리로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강포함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여기에서 감찰하시고라는 말과 그 뒤에 나오는 미워하시도다라는 말은 서로 대조적인 의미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곧 여기에서 이 감찰하신다라고 하는 말 속에는 하나님께서 의인을 바라보시되 그냥 무덤덤하게 싸늘하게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늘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채워주시고 늘 그 기도를 들어주시며 응답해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곧 따스한 눈빛으로 늘 사랑하는 마음으로 넘쳐나셔서 그 백성되고 자녀된 자들을 지켜보시며 위로하시고 권면해주시고 좋은 길로 인도해주시는 분이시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곧 지금 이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는 대단히 호의적이시고 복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지만 또 그 반대로 저 사단의 도구가 된 악인, 곧 온갖 불의와 강포와 폭력과 도적질과 사기 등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대단히 진노하시고 미워하시고 증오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그 환난의 때 사단의 온갖 미혹과 유혹과 방해와 공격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더 알기를 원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